등 떠밀어서 오는 사람 중에 오래 다닌 사람 한 명도 없대요. 정말 그런 것 같거든요. 저는 다이어트도 그렇고요. 운동도 그렇고요. 일도 그런 것 같아요. 뭐 공부도 그렇고요. 안녕하세요. 어캄입니다. 오늘은 어, 어캄의 다마고치 어, 이 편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남편입니다.
자, 근황 토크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많이 바빴습니다. 얼굴이 까매질 정도로 일을 많이 했습니다.
아, 뭐 그거는 개인적인 일은 별로 궁금하진 않고요. <laughs> 네, 스토어 지금 어떻게 되어 가고 있나요? <laughs>
제품 소싱 하나 했고요.
네.
예, 사진 좀 찍었고요.
음.
네. <laughs> 그렇죠.
제가 기억하기로는 지금 아마 일 편을 찍은 게 못해도 한 달은 넘은 것 같은데요.
아우, 덥다. 아우, 더워.
아직까지 상품 등록을 하나도 못했답니다. 네, 뭐 그럴 수 있어요. 바쁘면은 늦어질 수도 있죠. 네, 이해합니다. 하지만 어, 어캄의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첫 상품조차도 그렇게 늦게까지 하는 거에서 정말 저는 할 말을 좀 잃었는데요. 뭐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 소싱을 하려면 조금 어려움이 많은 거는 사실이긴 합니다. 네, 근데 제가 뭔가 이제 속도감 있게 보여주기 위해서 어캄 일 편을 촬영하고 그 다음 날인가 소싱을 하나 찾아줬어요. 찾아줬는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 직접 한번 해보실까요?
사주셨죠. 네. 네. 제 마음에 들지 않았죠.
<laughs>
그래서, 그래서 좀 무시했죠.
네.
아, 근데 무시했던 그 친구가 어우, 크게 일을 해서 <laughs> 지금, 지금 잘 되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왜냐면 제가 상품을 하나 소싱을 해줬어요. 그때 이제 도매꾹의 베스트에서 막 진입하기 시작한 상품이었고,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었는데 어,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팔기 싫으면은 저도 뭐 억지로 팔라고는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알아서 소싱하라고 이제 너무 최근에 봤더니 어, 리뷰가 어마어마하게 달렸더라고요. 그 상품은 사실 시즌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전에 진입했으면은 어, 지금 영상을 찍는 게 아주 막 드라마틱한 매출을 이제 <laughs> 자랑할 수 있는 영상을 아마 찍었었지 않을까 싶어요. 그 판매자는 상세 페이지도 진짜 아, 사실 좀 많이 부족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께서 하시질 않으셔서 뭐 어쩔 수 없어요. 아무리 알려줘도 하지 않으면 네, 어쩔 수 없습니다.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뭐 한마디 하실 거 없나요?
그걸 이제 우리가 어제 찾아봤잖아요.
네.
네.
너무 열이 받아서 <laughs> 오늘 그래서 영상을 지금 찍게 됐어요.
아, 근데 이제 충격이었고, 그리고 이제 그 동기부여 영상이나 동기부여 책들을 평소에는 그렇게 잘 보지 않고 봐도 그냥 이렇게 이게 뭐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음. 음.
이런 느낌으로 지나치는 건데, 아, 어제는 좀 충격을 받고 자기 전에 이제 어떻게 하다가 유튜브에서 이제 그런 동기부여 영상을 보게 됐는데, 이 타이밍이 진짜 저하고 딱 맞아질 때가 되니까 그 글이나 그 말들이 확 오더라고요. 전 평소에 나는 뭐든지 약간 좀 준비를 다 해놓고 출발을 뭔가 일을 시작해야 되는 스타일이라고 하면, 같이 그때 그 사람 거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내가 봤을 때 어, 이걸 왜 팔지? 아, 이게 허술하게? 했는데 지금 시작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봤을 때 저는 아직도 그냥 이러고 있고 그 사람은 이렇게 막 팔고 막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아, 내가 생각했던 거가 백 퍼센트 맞는 게 아니구나. 일단은 포기하더라도 뭔가를 시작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네, 맞습니다. 그, 진짜로 여러분 완벽하게 준비된 때는 없어요. 진짜 그렇게 완벽하게 준비를 하는 그 기간 동안 조금 서툴더라도 내가 조금 부족한 것 같더라도 한 번에 시도를 하는 게 그게 훨씬 더 많은 거를 이제 얻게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 좀 크게 느끼셨을까요? 그죠?
네.
<laughs> 그래서 지금 또 각오는 어떻습니까? <laughs>
아, 무조건 그때 말했던 대로 뭐 아무리 바쁘든 뭐 지방에서 일을 해서 시간이 정말 없더라도 꼭 하루에 어느 정도 시간씩은 투자를 해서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이렇게 말해놓고 또 이제 어캄 삼 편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럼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정말 이제 많은 지금 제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실 건데 아마 그때 어캄 다마고치 일 편 영상을 찍었을 때도 시작하지 못하셨던 분들 중에 아직도 시작 못하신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되게 공감하면서 보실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 위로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 나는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라는, 어, 그런 마음이 드셔야 되, 드셔야 되는 건데 앞으로 뭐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이게 어, 제가 요새 필라테스를 다니고 있거든요. 요새 좀 거, 운, 운동 좀 하려고 다니고 있는데 거기에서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등 떠밀어서 오는 사람 중에 오래 다닌 사람 한 명도 없대요. 정말 그런 것 같거든요. 저는 다이어트도 그렇고요. 운동도 그렇고요. 일도 그런 것 같아요. 뭐 공부도 그렇고요. 누가 하라고 하라고 해도 백날 얘기해도 절대 안 해요. 근데 본인이 느껴야지만 딱 본인의 그 깊은 깨달음이 있어야지만 누가 뭐 하라는 말을 하지 않아도 끝까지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이번에 저희 다마고치가 <laughs> 좀 그거를 좀 느껴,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요. 그러면은 지금 상품 하나는 진행 중이고 어저께 그 상품 하나 다시 소싱을 했고 맞나요?
예.
어, 자꾸 <laughs> 한숨을 쉬는데. 네, 그러면 앞으로의 좀 계획 같은 거 있으면 한번 얘기해 주시죠.
이 주에 하나씩 정도는 좀 올려봐야 되겠다.
아, 일주일에 하나씩 해서 이제 이 주에 하나로.
아, <laughs> 될 것 같고요.
아, 그래요?
네, 이 주에 하나씩.
근데 그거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이제 무리해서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내가 뭐 적절하게 이제 할 수 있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내가 세운 목표는 무조건 꼭 무슨 일이 있더라도 꼭 해야 되는 게 진짜 가장 중요해요. 계속 늘어지면은 똑같은 상황 계속 반복되는 거 아시?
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어캄의 다마고치, 네, 다음 편에는 조금 더 이제 다마고치 <laughs> 매출을 좀 인증할 수 있는 <laughs> 그런 <laughs> 컨텐츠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작은 희망이 있고요. 네, 제, 저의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은 위탁 판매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보시면서 이제 활용하시기에 좋은 이제 정보들을 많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위탁 판매에 대해서 모르시는 부분 혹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 제가 답변 드리고 있고요. 혹은 이제 링크를 통해서 연락처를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소규모로 운-, 운영되는 단톡방이 있어요. 그래서 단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테니, 어, 그런 어떠한 작은 커뮤니티 안에 속해서 같이 한번 나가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이제 링크를 클릭해서 연락처를 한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어캄의 다마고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